오늘의 요리, 어묵 양배추 볶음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어묵은 채 썰고 양배추는 줄기를 제거한 뒤 채 썰어주세요. 당근은 채 썰고 대파는 송송 썰어줍니다. 어묵은 체에 받쳐 뜨거운 물을 부어 기름을 제거해주세요. 그런 다음 양조간장, 굴소스, 맛술, 설탕, 통깨, 참기름을 섞어 양념을 만들어줍니다. 올리브 오일을 두른 팬에 대파를 넣어 볶다가 다진 마늘, 어묵을 넣어 약불에 볶아주세요. 양배추, 당근을 넣어 볶다가 양배추 숨이 죽으면 양념을 넣어 볶아줍니다. 여기에 통들깨를 넣어 볶다가 남은 통들깨를 넣어 섞어주세요. 마지막으로 그릇에 먹음직스럽게 담으면 어묵 양배추 볶음이 완성됩니다.